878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6차 4, 5차는 한꺼번에 올려드렸고요. 자, 까까머리, 제가 까까머리예요. 거울 앞에 서다. 제 로또꿈 채널 로또꿈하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나 새벽이냐 5시에 깨가지고 꿈 정리하고 생각하면서요. 그리고 뭐 또 이렇게 이제 뭐 상징수 찾아보고 뭐 하면서 시간이 무지 많이 투자됩니다. 우리 애청 구독자님께서는 뭐 이렇게 영상 뭐 한 10분, 뭐 어떤 건 20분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그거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몇 시간을 제가 투자하는지 조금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뭐 그 막 휘갈려 쓴 거 그 알꿈 그대로 올려드릴 땐 그나마 시간이 많이 절약이 되는데, 지금 뭐 카페 겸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글 워드 작업하고 생각하면서 정리하고 한 행 한 행 숫자로 연결될 수 있게끔 또 생각하면서 이렇게 한글 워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시간이 흐릅니다. 저의 분신, 꿈 애청하여 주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눈팅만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그렇습니다. 그냥 꿈글이 장황하게 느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네요. 하지만 제 속에는, 제 꿈글 속에는 답이 있더랍니다. 까까머리 뭐 이거 뭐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까까머리 아주 옛날에 뭐 좀 해봤는데 그걸 잘 안 되고, 빡빡 깎은 머리로 제가 거울 앞에 섰어요. 거울은 상징수가 4이지만 그 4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까까머리 앞에 제가 보여가지고 동형수를 얘기하는 건지, 국구수는 좀 불안해진 것 같은데 까까머리 해서 뭐 국구수를 구태여 찾아야 하는지, 뭐 구태여 찾으려 하면은 한 29 정도가 좋겠지만서도 29가 속을 많이 썩입니다. 국구수도 그렇고요. 두 번째 가겠습니다.
동료들에게도 인기 있는 젊은 여자. 근데 뭐 같은 뭐 솔직히 뭐 동료라고 보기는 뭐하고 어떤 이제 젊은 여자입니다. 근데 호감을 가졌어요. 금한쌤도 보이는데 금 하니까 이제 끝수 7하고 연관돼 있겠죠. 이제 그 금한쌤 앞에 이 여자는 내 애인이요, 내 애인이요. 그러면서 이렇게 내 애인이요 이러면서 이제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보이려다가 새끼손가락은 상징수 11, 11라고 합니다. 아니요, 이 여자는 내 여자야 이러며 내 거요, 내 거 이러면서 이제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웁니다. 예. 엄지손가락은 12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뭐 마침 아내도 옆에 있었는지 그냥 그 상황을 묵인하고 있는 듯해요. 둘이 이불을 덮고 그러면 제 프로필 수가 조금 불안해지나요? 그러면은 11, 11와 5인데 그 중에 이제 그 5, 2월 수가 불안한가? 그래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자가 혹시 뭐 저쪽만 아가씨인가? 그래서 25에 해당하나? 그런 것들, 어쨌든 이불 덮고 그러면은 불안한 수가 됩니다. 예, 거시기 하려다, 거시기 하려다 아니지. 건드리면 안 돼. 건드리면 안 돼. 조강지처가 있는데 뭐 꿈속에서도 뭔 조강지처를 얘기합니다. 빈천지교는 불가망이요 조강지처는 불하당이라. 가난하고 비천했을 때 사귄 벗은 자기가 좋은 위치에 가더라도 귀하게 되었을지라도 잊어서는 안 된다. 왜? 나의 그 어려움 다 들어주고 했던 친구, 마음을 터놨던 친구이기 때문이겠죠. 그죠? 높은 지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독해지는 것이 인간사입니다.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죠. 높은 위치에 간다는 것이. 어떻게 누구한테 마음을 터놉니까? 조강지처는 불하당이라. 술지게미, 겨 이런 조악한 음식을 먹으면서 나의 성공을 위해서 뒷바라지했던, 내조를 아끼지 않았던 아내는 내가 귀하게 됐을 때 절대 뭐 첩을 드릴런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옛날 기준입니다. 불하당이라. 집에서 내쫓으면 안 된다. 끝까지 지켜줘야 되겠죠. 그게 부부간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뭔 꿈에 조강지처라는 말도 나오고, 근데 이거 뭐 한자성어 개념으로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 한자성어로 하면은 일전 지난 회차에서도 뭐 나온 게 있었지만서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45로 풀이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아내를 생각합니다. 이제 제 아내 생일수는 11와 6. 6은 진짜 생일이고 주민등록은 14으로 되어 있습니다. 11, 11을 생각했는지 아니면 6을 생각했는지 아니면 14을 생각했는지 한번 지켜보셔야 되겠죠. 근데 6구수는 좀 불안해 보이는 것 같고 14은 화장실 설사해 놓은 거 보기는 본 것 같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이 정도에서 조금 쉬죠. 예. 이제 중요한 내용 또 들어갑니다. 세 번째, 저는 뭐 고교였으니까 이제 고등학교니까 20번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숙직 후 이제 당직 후 이제 귀가하려는데 제가 생각보다 엄청 일찍 귀가하는 것 같아요. 6시나 뭐 7시 그렇게 뭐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일찍 비우면은 학교를 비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다가 다시 이제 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밖에 온통 하얗게 눈이 내렸군요. 하얗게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내리는 광경을 보면은 23이 좋고 온 세상이 하얘니까 흰색 7로 풀어도 좋겠습니다. 산을 넘어가야 하는데 저희 집은 이제 뭐 조그만 야산을 이제 넘어가면 질러갈 수가 있어요. 산 너머 집이니까. 그러지 못하고 언덕길을 내려가다 눈이 너무 많이 내렸으니까 이제 실제 야산을 넘어 우리 집이고 학교는 언덕 위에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언덕길 26 얘기가 있겠죠, 그죠? 26과 연관시키기는 좀 그렇다면은 뭐 최소 대각선 정도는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탈길 하면은 그냥 뭐 12, 12에 해당합니다. 너무 일찍 귀가하는 중이라 학교를 비우면 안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다시 학교로 이제 올라갑니다. 근데 갔는데 학교 교실로 간 것이 아니라 허름한 시멘트 바닥으로 된 주방에 가 있어요, 제가.
감자 가루로 떡을 만들었는지 투명 비닐에 감자가루와 이제 감자떡. 날씨가 이제 어쨌든 겨울이니까 추워서 그런지 굳은 감자떡 몇 개가 들어 있습니다. 떡을 보면은 끝수 8이 불안하다고 합니다. 끝수 8, 그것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조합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끝수 8은 기본수보다는 주변수로 꼭 하고 싶다면, 하고 싶은 수가 있다면은 주변수로 돌려서 해 보시라 이런 뜻입니다. 투명 비닐이라는 얘기는 무엇보다도 이제 속 내용물을 보여주기 위한 거겠죠. 검정 비닐이라 그러면은 내용물이 제 생각입니다. 그 검정 비닐이라면은 그 속에 담으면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안하게 봐야 되는 것이고, 투명 비닐이기 때문에 감자가루, 감자 20인데 가루를 만들었다. 가루 흰색 아닙니까? 흰색을 또 보라는 뜻인지, 그러면은 감자를 가루로 만들었으면 20은 불안해진 거고, 더불어서 0 끝수까지 불안한 거 아닌가. 좀 이해가 가시겠어요? 감자는 20인데 0을 달고 있는 숫자를 가루로 만들었으니까 끝수 0이 불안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날씨 춥다 그러면은 뭐 추위를 그게 느꼈냐 뭐 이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감자떡이 이제 굳어버리고 뭐 이랬으니까 이제 콜드수, 좀 오래된 숫자도 추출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떡을 보면 끝수 8이 불안하다. 네. 나중에 뭐 데우면 데피면 되겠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사장이 들어옵니다. 이사장 24. 일전에 술과 연관해 가지고 뭐나 맥주 소맥잔 봤다고 했죠, 그죠? 그럴 때 뭐 노란 뭐 술잔 이런 거 봐도 24라 그러는데, 어쨌든 50대 50 꼭 나오는 뭐 100% 나오는 24는 아닙니다. 어쨌든 24. 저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제가 이사장님을 보고 얼마나 당황을 하였는지 정말 황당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황당한 상황. 시멘트 바닥에 제가 똥을 싸놓았어요. 똥을.
어? 똥도 봤어요. 예, 엉거주춤 바지도 못 올리고 엉거주춤 바지 못 올리고 이런 거 이제 꾸불꾸불 하니까 끝수 2하고 연관됩니다. 12도 좋고 내지는 양쪽 뭐 바지 쭈글쭈글 그러면은 뭐 22 정도도 괜찮고. 그런데 하나 더 생각해 보실 부분이 이제 만에 하나 제가 하의가 실종된 상태라면은 아래수들, 로또지 아래수들은 거의 불안하게 봐야 됩니다. 확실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조합에도 이런 것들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엉거주춤 바지도 뭐 제대로 못 올리고 어떻게 똥을 쌌는지도 기억나지도 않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이사장이 이제 똥 밟을까 걱정합니다. 똥을 물로 씻어 막 물을 뿌리고 뭐 이런 건 잘 기억나지는 않습니다. 똥을 물로 씻어 하수구로 흘려 보내려 합니다. 하수구로. 하수구 상징수가 36이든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수구가 근데 구멍이 한 개가 아니고 두 군데예요. 이리로 흘려버리나 저리로 흘려버리나 뭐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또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멘트 바닥에 모래도 좀 있고 그런 모래하고 섞인 소갈비, 가을날 솔잎 아시죠? 소갈비. 예. 이 소갈비가 많은데 또 이사장은 그걸 갖다 버리라고 하는군요. 근데 뭐뭐 하라 뭐뭐 하라 지시하고 그러면은 역시 프로필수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이번 회차에 나타난 이사장 24는 조금 불안하지 않나. 뭔가 저에게 뭐라고 지시를 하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거 뭐 거름 뭐 퇴비로 쓰면 되겠다 하면 빗자루로 쓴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쓸어 모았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 부분 손인지 빗자루인지 요거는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50% 이상 거의 뭐 손으로 이렇게 쓸어 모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솔잎 어디 있나? 여기 솔잎 이런 거, 뭐 푸른 솔잎 같은 거 보고 그러면은 일끝수 형상이 좋거든요. 그 뭐 삐죽삐죽삐죽 일자 형태지 않습니까? 소갈비도 그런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 그것도 역시 뭐 갖다 버리라는 거 제가 뭐 쓸어 모으는 상황이니까 이거 11 하나하나를 생각하게 만드는 건지 이 부분이 참 풀기가 어려웠습니다.
밖에 직사각형 화분들이 많습니다. 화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화분 하면은 뭐 30 정도가 좋은데 여러 개 이렇게 뭐 위로도 이제 켜켜이 쌓여 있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 30, 홑 30으로 풀기는 좀 그런 것 같죠? 많으니까, 일단 많으니까. 직사각형 화분들이다 그러면은 이거 44, 4, 4로 풀어야 되나? 그것도 생각을 해 봤더랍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옮기다 보니까 겨울인데도 싹들이 보이네요. 싹들이 모종으로 쓸 것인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귀가하려고 이제 당직 명부를 이제 다시 확인을 합니다. 제가. 네. 제가 쓴 이름자는 제가 이제 김종학 이렇게 쌓인 이름을 썼는데 제가 쓴 이름자는 그 종이는 뜯어져 저거 없고 이사장인지 뭐 제 글씨체가 아닌데 써져 있는 듯해요. 근데 뭐 그 이사장이 뭐 누구를 탓하느냐는 식으로 뭐 말한 듯 하기도 하고 좀 뭐 툴툴툴 뭐 툴툴툴하게 좀 말한 것 같은데, 나중에는 뭐 저를 다시 뭐 또 좋은 뜻으로 칭찬하는 뜻으로 또 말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밖에 나와 보니 또 동료들이 이제 출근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시간이 뭐 벌써 뭐 한 8시쯤 다 돼 가나, 뭐 시계를 봤다 안 봤다 뭐 이런 기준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동료들이 출근하는 걸로 보면은 되겠죠. 예, 언덕 올라오는 길에 몇 분이 따라가며, 이제 언덕 올라서 이제 가는 길에 몇 분이 이제 문순기 샘을 따라가며 뭐 이렇게 뭐 축하 같은 거 뭐 이렇게 좀 하면서 이렇게 몇 명이 이렇게 모여서 가요. 그러면은 이것도 뭐 당번이 어디 몰린 것을 얘기하나? 그러면 언덕이라 그러면 26개, 26 부근의 숫자들이 좀 모여 있을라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순기, 문, 성이 왜 문인지 뭐 그렇다. 안 보이던 분이 순기, 순, 싹. 그래서 이, 기름 1, 21을 얘기하나? 21? 문 하면은 10과 34로 풀 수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성씨하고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뭐 이화여대를 간다나 뭐 그래요. 이화여대 상징수는 27입니다. 27. 이렇게 축하를 해주고 이제 그러면서 웅성웅성 그리면서 가요. 언덕을 올라가는 둔덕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언덕이 있고 또 이렇게 약간 둔덕이 있어요. 근데 거기 왜 위에 둔덕에 올라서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아마 짧은 대각선으로 보여주는 숫자가 아닌가, 그렇게 저는 풉니다. 근데 그게 어디가 되는지 마킹해 보면은 아, 여기가 가능하겠다 하겠지만 그 수를 어디서 찾아야 합니까? 이게 참 어려운 얘기겠죠? 재선님과 학규쌤. 재선님은 슬쩍 외면했는지 악수도 잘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뭐 이월수하고 연관되어 있는지 아직 뭐 냄새를 맡는다든가 뭐 한다든가 거의 크게 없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번 회차처럼 뭐 토요일날 갑자기 똥 냄새를 맡는 지난 회차와 이번 회차 왜 똥 얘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나? 그래서 똥 냄새를 갑자기 팍 꿈속에서 맡으면 참 좋으련만 현재 그런 거 없습니다. 학규쌤과 이제 악수를 합니다. 학규쌤, 학규 역시 규, 과학 선생입니다. 근데 규, 근데 과학 선생들 얘기할 때 뭐 15나 뭐 23, 그 중에 뭐 15 뭐 나오는데 그렇게 걸리는 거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쌍토 규자 나오기 때문에 쌍둥이 숫자 생각해 보랍니다. 악수 슬쩍 해봤으니까 이거 역시 어줍지 않게 참 악수하러 갔어요. 어쨌든 연번도 역시 그렇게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식당에 먼저 가 있으라고 이제 말하네요. 이제 악수를 하면서. 그래서 저 속으로 먼저 선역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합니다. 학규쌤 옷 검정 옷을 입은 것으로 기억됩니다. 그게 중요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검정 옷은 33, 쌍둥이 숫자가 뭐 11, 아까 22, 33, 44 보입니다. 그냥 그 중에서 뭔가 하나 챙기긴 챙겨야 되는가 봐요. 근데 이 학규쌤 지금까지 이름자로만 쌍토규자만 생각했지 최가성이라는 것도 생각 안 했어요. 나중에 적었습니다. 아, 최가성이면 끝수 6이 또 완전히 불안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꿈 꾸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